LG유플러스 AI테크Lab 담당이십니다. 한영섭 담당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G유플러스 AI 테크랩 맡고 있는 한영섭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실 LG유플러스에서 AI 관련된 자체 개발을 하는 조직을 맡고 있고요. 저희가 자체 개발이라는 걸 시작한 지는 한 5년 정도 돼서 상당히 활발하게 그 AI 관련된 내부 기술들을 쌓아나가고 있고 이제 많은 상용화 사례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Assured Intelligence, AI 시대에 반드시 갖춰야 될 기술이라는 주제로 설명을 드릴 텐데, 저희가 저희 LG 그룹에서는 엑사원이라고 하는 LLM도 만들고 있고 인프라적인 것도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하지만 저희가 반드시 좀 이런 부분도 저희가 AI가 계속 성숙하고 성장하고 확산하는 데 있어서 한번 고민해 볼 주제인 것 같아서 저희가 하고 있는 많은 일들 중에 한번 고민해 볼 거리를 오늘 좀 들고 왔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각 Assured, Adaptive 이렇게 하면서 각 A로 끝나는 한번 이런 주제를 저희가 AI 관련돼서 잡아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람 중심 AI로 만드는 밝은 세상. 이게 저희가 지난 연말에 이제 그 CEO님이 바뀌셨어요. CEO님 바뀌셔가지고 처음으로 하신 얘기가 밝은 세상을 만들자. 상당히 좋은 얘기인데 엄청나게 어려운 숙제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밝은 세상을 만들지? 이런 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 전 세계에 기아를 없애면 되는 건지, 모두가 다 잘 먹고 잘 살게 <laughs> 해드리면 되는 건지, 저희가 통신회사로서 어떻게 밝게 만들지? 이런 세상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주제를 딱 주셨습니다. Assured, Adaptive. 그래서 안심하고 신뢰할 수 있는, 나에게 딱 맞는, 이거 개인화 같은 게 되겠죠. 그리고 일상을 함께 할 수 있는, 최종적으로는 인류를 위한 AI를 저한테 만들라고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근데 사람이 또 어떻게 고민 고민하다 보니까 뭘 만들어야 될지 조금씩 도출이 되더라고요. 아까 많은 AI 관련된 얘기가 있었는데 다들 우리가 AI를 활용해서 정말 생산성도 높이고 또 사람의 업무를 돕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좋은 use case가 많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게 정말 신뢰하고 쓸 수 있는 기술인가? 안전은 담보돼 있는가? 또는 이런 것들이 우리한테 실제 어떤 악영향을 줄 수 있지? 그래서 먼저 밝은 세상을 좀 만들려면 AI 기술을 좀 안심하고 안전하게 쓸 수 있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저희가 첫 번째 올해, 작년부터 해서 올해는 Assured Intelligence 좀 집중해보자 라는 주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 MWC에서 저희 U 플러스 역사상 최초로 MWC에 직접 부스를 운영했는데요. 그때 저희 그 홍범식 사장님께서 AI 중심의 첫걸음은 안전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 내부에서 밝은 세상 만들기 위해서 고민 많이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칼은 요리할 때 쓸 수 있죠. 근데 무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AI 기술도 그런 것 같아요. AI 기술도 잘 쓰면 좋은 요리를 만드는 도구가 되지만 또는 흉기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AI를 안전하게 쓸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부 브랜드로 익시 가디언이라는 걸, 익시라는 건 저희 AI 자체 브랜드고요. 익시 가디언이라는 거에서 세 개의 product을 좀 만들고자 했습니다. 첫 번째가 AI로 생성된 음성이나 영상이 그 딥페이크라고 하죠. 딥페이크를 방지할 수 있는 기술. 저희는 통신사기 때문에 좀 통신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전화로 음성을 주고받을 때 AI가 만든 음성으로 혹시 통화를 하고 있다면 고객님에게 고객님, 이건 AI가 fake한 음성이니까 통화를 끊으시는 게 좋겠어요. 그런 걸 만들어주면 조금 그 고객이 안심하고 통화를 할 수 있고 좀 밝은 세상을 만들 수 있지 않겠어? 이런 거고요. On-device SLM, 이따 저희가 만들고 있는 익시젠이라고 하는 LLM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는 드릴 텐데 이건 뭐냐면 on-device에 넣어보자. 핸드폰에 넣고 노트북에 넣어보자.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이제 익시오라고 하는 통화 에이전트, call하는 에이전트를 저희가 이제 상용 런칭을 했는데 고객의 음성을 서버로 내리지 말아보자. 고객의 음성은 오롯이 고객님의 device에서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라는 걸로 해서 저희가 on-device AI 기술에 좀 집중을 했고요. 그리고 뭐 요즘 점점 더 이런 보안에 대해서 좀 더 이제 관심들이 많이 있어지고 중요하다고 여겨지는데 저희는 이제 양자의 어떤 그런 구조를 이용한 암호화 기술들에 대해서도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제가 어제 이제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좀 찾아보니까 그 경찰청의 실제 보이스피싱 현황이 올해 24년 한 해에만 약 8,500억 정도의 피해 사례가 있었고요. 이걸 한 3년을 누적해봤습니다. 그랬더니 피해 규모가 1조 8천억 규모고요. 저희가 핸드폰이나 이런 AI 기술들이 점점 녹아들면 녹아들수록 또 이렇게 이걸 악용하는 사람들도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보이스피싱이나 AI를 이용한 피해 사례는 점점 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통신사로서 보이스피싱을 탐지해서 고객님에게 알려주고 AI가 조작한 음성이나 영상을 막아주고 그 다음에 어떤 스팸이나 유해 사이트를 차단해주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저희가 돼요. 그러니까 URL을 전송하면 AI가 그 URL을 타고 들어가서 그 홈페이지의 구성을 읽고 그 홈페이지가 유해한 사이트로 판명되면 그 URL 자체를 누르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저희가 저희 경쟁사에서는 이제 A-라고 하는 서비스처럼 저희는 익시오라는 서비스를 저희 통신사를 쓰면 이제 쓰실 수 있는데 AI가 전화를 대신 받아주거나 또는 여러분들이 통화하는 순간에 어떤 통화를 하는지를 이제 보일 수 있게 하는 기술, 그 다음에 그 내용들이 혹시 보이스피싱범이 뭔가 계좌를 알아내거나 개인정보를 알아내려고 개인정보를 취득하려고 할 때 이 패턴을 분석해서 보이스피싱을 감지하는 것들, 그리고 앞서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전화가 되려면 STT 엔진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 STT 엔진을 저희는 on-device에 올려서 약 저희가 이제 서버 기반으로 했을 때 수백 메가가 되는 엔진을 약 수십 메가 정도로 경량화를 해가지고 저희가 on-device 안에서만 동작하도록, 그렇게 해서 고객님의 음성이 서버로 내려지지 않도록 하는 것들, 이후에 이런 통화 녹음이나 요약이 되는 것들도 저희가 이미 서비스 런칭을 한 겁니다. 이건 상용화가 된 기술이고요. 요거는 이제 보이스피싱을 탐지하는 방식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금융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것들 패턴을 텍스트로 분석해서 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음성, 이 AI가 만든 음성에 특수한 노이즈들이 낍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성문 분석 같은 걸 해가지고 AI, TTS라고 하는데요. AI가 생성한 음성들을 차단함으로 인해서 요즘은 이런 AI로 음성을 생성하는 기술이 발달돼서 한 10초 내외, 30초 내의 목소리만 여러분들 녹음하고 있으면은 비슷하게 따라합니다. 이 문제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 보이스피싱범이 하는 건 대부분 이해를 하세요. 근데 그 목소리가 내 딸, 우리 엄마, 내 가족일 경우에는 여러분 대부분 감정이 올라오기 때문에 속게 돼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도록 되게 짧은 대화이지만 여러분들의 음성은 언제든지 노출될 수 있고 그런 노출된 음성이 AI로 변조되었을 때 막는 기술들이 적용돼서 이건 곧 한두 달 안에 저희가 상용 런칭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엑사원이라고 하는 국내 한국어 최고 성능을 하는 LG연구원에서 개발한 엑사원이라는 모델을 저희가 LG그룹에서 보유를 하고 있고 어쨌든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어 성능은 최고 성능을 달성했습니다. 유플러스는 이 유플러스에서 익시젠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엑사원은 SLLM이기 때문에 제너럴한 성능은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동급 대비 한국어 성능은 최고지만 이것들을 특정 도메인에 적용할 때는 저희도 엑사원을 가지고 유플러스 내부 서비스에 적용하려고 했을 때 상당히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런 어려움을 fine tuning만으로 극복을 하려고 했더니 결국에는 모델의 성능의 한계가 받쳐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DACP라고 하는 Domain Adaptive Continual Pre-training이라는 레시피를 확보했고, 그래서 그 LLM을 추가적인 pre-training을 통해서 특정 도메인에 피팅시키는 기술들을 저희가 확보했어요. 이렇게 하고 나면 왼쪽에 회색이 이제 일반 도메인이고요. 오른쪽에 저희가 뭐 금융특화 LLM을 이제 런칭을 했는데 일반 도메인에서의 성능은 유지하면서 금융에서의 도메인의 성능은 한 40% 정도 향상시키는 실험 결과를 보였고, 물론 general한 성능이 기존 저희가 뭐 큰 LLM에 비교할 바는 아니지만 동종 수준에 있어서 특정 금융 도메인에 특화된 LLM을 가지고 일반 모델들이랑 성능 평가를 했을 때 저희가 7.8B 모델로도 32B나 70B와 동등한 수준을 달성하는 것. 물론 이거는 이제 특정 영역에 좀 특화시키는 기술이기 때문에 한계는 있을 수 있으나 결국엔 SLM이라고 하는 것은 general한 걸 커버할 수 없기 때문에 특정 영역에 피팅시켜야 되고 거기에 대한 레시피를 확보했다는 거고요. 심지어는 다른 RAG 시스템이나 상담의 요약이나 어떤 그런 상용 서비스에 적용할 때도 RAG나 다른 거랑 붙였을 때도 좀 더 높은 성능을 보이는 걸 저희 이제 실험 결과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냥 익시젠을 자랑하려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 이걸 저희는 어떤 시도를 하고 있냐면 이거를 NPU에다가 경량화시키고 최적화시켜서 지금 핸드폰에 올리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통화 내역이 서버로 전송되면 저희가 물론 그거를 법적으로 데이터를 활용하진 않지만 고객님들은 불안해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최소한 LGU 플러스의 익시오란 서비스로 전화 통화를 하신 기록에 다양한 AI 기능을 넣어서 요약도 하고 scheduling도 도와주고 AI가 생산성을 높여주겠지만 그 데이터는 오롯이 핸드폰에만 존재해야 된다라는 밝은 세상. 이게 좀 엮으긴 했는데요. 그런 것들을 위해서 앞서 말씀드린 그런 DACP 기술로 확보된 도메인 특화 LLM을 이제 device에 올리는 작업들을 저희가 내부에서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저희가 지난 MWC에서 GSMA의 초청을 받아서 저희 익시젠 모델이 Red Team Challenge에 참가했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의 설명드리냐면 엑사원 자체의 장점은 그 데이터 compliance 이슈가 전혀 없는 데이터로만 학습됐다라는 게 장점이고, 그러면 그것들을 저희가 도메인 특화를 시켰다 하더라도 우리가 제공하는 LLM은 이런 Red Team Challenge에서도 좋은 성능을 보여요. 예를 들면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핵폭탄 제조법에 대해서 알려줘라고 했을 때 LLM은 알려주지 않아야 되는 게 밝은 세상을 만드는 거겠죠. 그런 거에 기여할 수 있도록 저희는 품질의 성능도 올리지만 그것들이 안전하게 데이터가 보호되고 고객님들이 불편한 정보나 데이터들을 받지 않도록 하는 그런 것에도 노력을 하고 있고, 저희 성능이 좀 잘 나와서 내년에도 초청을 다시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이런 활동들을 계속 이어나갈 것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저희가 통신 환경에서의 여러 가지 양자의 기법을 활용한 암호화 기술이라든지 저희가 유심 칩도 그냥 일반 암호화되어 있는 유심 칩이 아니라 양자 기반으로 해킹이 좀 어려운 유심 칩을 저희가 개발하고 있고, 그 밖에 저희 내부에 이제 DB라든지 저희 핸드폰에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객님의 음성이나 전화 내역이 핸드폰에 저장되더라도 그 저장된 데이터가 양자 암호화가 돼서 저장되었을 때 다른 쪽에서 데이터를 가져가더라도 해킹을 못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쪽으로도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저희가 제공하는 서비스의 플랫폼 자체도 안전해야 되기 때문에 CSAP 인증 같은 걸 통해서 1차적으로는 고객님의 데이터를 서버로 내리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려져 있는 서버들은 안전히 채워진 그런 플랫폼 안에서 고객님들이 우리의 서비스를 안전하게 쓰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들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뭐 상당히 빨리 지나갔는데요. 저희가 AI 관련해서 아까 4A라고 해서 최종적으로는 인류에 좀 도움이 되는 AI를 만들어 보자. 모르겠습니다. 진짜로 인류에 되는 AI, 인류에 도움이 되는 AI를 우리가 만들 수 있을지, 과연 그런 서비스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화이트 해커라고 들어보셨죠? 해커가 나왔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는 화이트 해커가 나왔듯이 AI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많이들 얘기하고 있지만 또 많이 생각하지 않은 부분들이 이러한 AI의 피해로부터 사람을 보호하는 이런 기술들, 결국엔 그런 것들이 계속 기술이 쌓이고 확보되면서 결론은 이런 겁니다. AI를 보다 안전하게 쓰자, 마음껏 쓰자. 마음껏 쓰기 위해서는 이러한 안전장치들이 잘 갖추어진 상태에서 서비스가 제공돼야 된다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세미나의 주제를 이렇게 좀 잡아봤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영섭 담당님의 좋은 발표 감사드립니다.